큰 병이 아닐까 걱정이 많으셨을 텐데 참 다행입니다.
그렇습니다.
또 어떤 사례가 있었나요?
이번에는 생리 후에 일주일 정도를 갈색의 분비물이 나온다는 삼십이 세 여성 이야기입니다. 이 여성은 반대로 몸이 차서 나오는 이런 현상으로 판단해서 오적산이라는 약을 투여했는데 좋아진 경우입니다. 네. 한 번은 열에 의해서, 화에 의해서 온 것이고, 이번에는 냉에서 오색대하가 나타난 것입니다. 네. 여성은 몸이 차면은 생리불순이라든지 생리통, 자궁근종, 난소낭종, 냉대하, 소화불량, 불임 등 여러 가지 큰 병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네. 현대의학에서는 어, 차다, 덥다 이런 개념을 크게 생각하지 않습니다만 한의학에서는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생리병리를 추구하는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환자들이 원인을 모를 때 이렇게 차다 덥다의 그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면 한의학적으로 잘 치료되는 경우가 있는데, 바로 몸이 차다 덥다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사례자는 화에 의한 오색 대하였는데 이번에는 몸이 냉해서 차서 생긴 오색 대하군요.
그렇습니다. 몸이 냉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떻게 알 수 있느냐면, 이 여성은 눈이 쑥 들어간 고름형입니다.
음.
눈이 약간 나온 형은 화입니다.
아.
근데 눈이 들어간 사람은 냉한 것입니다.
음.
그래서 이런 고름형은 눈이 들어간 형이기 때문에, 아, 이 여성은 몸이 차서 냉해서 바로 오색대하가 나타난 것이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궐음형이라고 그랬죠? 네. 이 궐이라는 것은 바로 궐냉하다, 몹시 차다 이런 뜻입니다.
음.
이것이 몸이 냉해서 어, 오색대하가 나타났다고 생각한 가장 큰 이유입니다.
음.
왜냐? 생긴 대로 병이 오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 원인을 치료하지 못하고 어, 병이 계속되면 자궁근종이나 난소 낭종이나 이런 좋지 않은 병으로 진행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나 원인 치료를 해서 냉대하를, 오색대하를 치료해주면 이런 병들을 예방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음.
다리가 시리거나 손발이 몹시 차다는 것도 참고로 한 것입니다.
그 밖에 환자가 또 불편해한 증상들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손발이 굉장히 찰 뿐만 아니라 아, 팔도 차다고 그랬고요. 아, 이분은 유산시킨 적도 있는데 유산 후에 너무 다리가 시린 증상도 있고 피곤할 때 생리 후 갈색 분비물이 일주일 정도 나온다고 그랬고, 아, 이분은 평소에 냉이 많았었는데 아, 생리 후에는 더 심해진다고 했습니다.
아, 음.
네. 피곤도 많이 느끼고 눈이 아프고 어깨가 아프고 산후 백 일부터 양쪽 무릎이 아프면서 약간 물이 찼다고 했습니다. 소화도 안 되고 속이 쓰리고 대변도 시원찮으면서 감기 비슷한 증상이 항상 계속되고, 어, 좌측 구각이 부르트는 이런 현상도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유산 후에 몸이 많이 상하셨을 것 같은데요. 박사님께서 어떤 치료 방법을 쓰셨나요?
네, 유산 후에는 반드시 어혈을 제거해주고 자궁이 원상 회복되도록 해줘야 됩니다. 네. 그런데 이 여성은 벌름형으로 몸이 냉한 체질이기 때문에 오적산을 가미해서 투여하였는데 갈색으로 칠 일간 나온 냉이 한 재를 투여한 후에 이 일 정도로 줄었다는 겁니다. 네. 많이 좋아진 거죠. 네. 같은 처방을 여러 번 더 투여했더니 여러 가지로 좋은 효과가 있었습니다. 갈색으로 나오던 냉은 언제 그랬더냐 하는 식으로 없어졌고, 무릎 아픈 거, 눈 아픈 거, 다리 시린 거, 어, 냉 같은 다른 분비물이 많이 나왔던 것도 좋아졌고, 좌측 구각이 부르트는 이러한 증상도 좋아졌던 것입니다.
오색대하의 한의학적 치료 사례들 전해드리고 있는데요.